반드시 클리어 하셔야 될 미션들. 남자든 여자든 똑같아요. 첫 번째 무조건 당연히 다이어트죠. 여자는 마이너스 백팔 이하, 그 다음에 남자는 힙배 몸이 어, 구십오에서 백오 사이. 그 다음에 치아 교정을 하시면 좋고. 그러니까 나는 솔로를 보면서 제가 계속 하는 얘기가 그 회차가 끝날 때까지 영표이신 분들, 내 특징이 다이어트가 안 돼 있다, 아니면 여기가 엉망이다. 보통 여기가 엉망인 여자분들은 거의 안 나와요. 남자분들이 이거 엉망이신 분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영표를 받습니다. 그래서 저는 치아 교정 정말 강추드리고, 남자든 여자든 머리 고데기 하면은 자기가 만날 수 있는 남자, 여자의 레벨이 두 단계는 올라가요. 피부과. 어, 남자들은 레이저 제모 해야 되고요. 기미, 주근깨, 점, 레이저 제거 무조건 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눈썹 문신. 남자분들은 거의 필수. 그리고 안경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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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꼈으면 좋겠다. 그래서 라식 라섹도 했으면 좋겠어요.